구독해주세요. 하트뽕. 자, 오늘은 시크릿 플레이어님의 꿀잼 애니메이션 리액션 시간. 구마. 자, 오늘은 새로운 업그레이드 스왓 돌연변이 toilet이 나왔대. 허걱, 이게 뭐야? 스왓 돌연변이 toilet이잖아. 일단 해치워야겠어. 수류탄 던지기. 폭발. <laughs> 어, 뭐야? 살았잖아. 아,
까불지 마라.
아 뭐야? 시작부터 왜 이렇게 세지?
간다!
어.
뜨시! 역시 스왓 돌연변이 toilet 아주 든든하구만. 방패도 아주 멋지고. 자, 이제 배틀을 준비해볼까나. 흐흐, 누구든 덤벼보라구.
그렇다면 우리 팀은 라지 카메라맨, 그리고 라지 스피커맨, 그리고 펄스건 카메라맨. 시작부터 혼쭐을 내주마!
흐흐, 아주 가소로운 조합이구만. 들어와.
가자! 집중 공격!
탈출. 자, 다시 간다. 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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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시. 한 대 때리면 모두 쓰러지쥬. 오지 말라구. 아우, 펄스건 성가시구만. 바주카포.
아니, 스왓 도르맨이 하나가 왜 이렇게 센 거야?
원래 셌다구.
아우, 얄미워. 때려버려.
아우, 왜 죽여?
킹받으니까.
그렇다면 이번엔 에렉투스 돌연변이 toilet 점프 점프, 그리고 스왓 돌연변이 toilet, 일반 돌연변이 toilet.
좋았어. 이번엔 이겨주마. <laughs> 라지 카메라맨과 뉴 업그레이드 뚜러뻥 카메라맨. 기필코 뚜러뻥 해머로 이기고 말겠다.
흐흐, 귀여운 녀석들이구만. 간다. 표정으로 압살하기. 아이고,
표정으로 압살한다며. 너무 약한 거 아님?
안되겠어. 강한 녀석을 불러야겠어. 나와라.
우와, 이게 뭐야?
새로 업그레이드된 하이브리드 스왓 스키비디 토일렛이다.
가면 뭐야?
벗을 수도 있대그.
응, 못생겼어. 다시 가면 써.
복장이 아주 멋지쥬.
쉴드도 있다구. 총을 쏘면 빠세이.
오, 쉴드! 도로뻥 카메라맨이 기다리고 있다구!
좋았어. 그럼 우리들이 한번 대결해볼까?
공격 간다! 쭈시!
쉴드!
지금 어디 날아가세요?
내리찍기!
어, 뭐야? 도로뻥 카메라맨 어디로 갔지?
후훗, 벌써 끝났다구.
도로뻥 카메라맨을 이렇게 빨리 죽인다고?
후훗, 어떠냐? 오늘 아주 재미나겠는걸? 자, 이제 스왓 도르메니 토일렛 나오시고.
이번에는 작지만 매운 녀석으로 준비했다. 블랙 스피커맨! 저 녀석들을 혼쭐 내주라고! 그리고 원조 도로뻥 카메라맨, 라지 카메라맨까지, 라지 티비맨도 소환, 티비맨의 스트라이더까지.
뭐야 이건?
후훗, 이번에도 한번 매운맛을 보여주마. 날아오르기,
이번엔 쉽지 않을 것이다. <laughs> 어, 뭐야?
내리찍기. 블랙 카메라맨 잡아라. 뚜시뚜시 발차기.
으, 으, 죽었다.
이번엔 스트라이더 잡았다 요 녀석.
안 돼, 안 돼.
날아오르기. 뚜시.
어, 뭐야? 와, 이 녀석 타이탄급인가?
그렇다고 봐야지.
좋아, 그럼 다시 한번 덤벼보겠어. 라지 티비맨 부대, 티비맨도 쭉. 그리고 이번엔 라지 카메라맨 쭉 세워주세요. 네, 이 정도면 이길 수 있겠지?
후훗, 이 정도로 덤빈다고? 날아오르기. 자, 간다. 창 던지기. 뚜시
저 녀석 잡아! 뭐야, 뭐야, 뭐야? 어디 간 거야? 이 녀석 알고 봤더니 도망쟁이잖아. 여기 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또 도망쳤다고!
뚜시 뚜시. 발차기. 펀치. 덤벼보라구. 난 쉴드다. 발차기.
으
쪼부레기들은 나한테 안 된다구. 하지만 나의 진정한 장점은 얼굴이라구.
아, 내 눈!
이번에 우리는 스왓팀이다. 오, 아주 멋진데. 특수부대 스왓의 매운맛을 보여주마.
좋아, 그렇다면 뉴 아스트로팔 다카맨! 너가 진정 타이탄을 상대할 수 있을 것인가?
당연하지. 나 타이탄급이야.
라지 카메라맨도 심어주시고, 그리고 펄스건 부대, 마지막으로 카메라 우먼까지 타이탄과의 승부를 가려보자!
과연 스왓팀은 다카맨을 이길 수 있을 것인가?
도전! 점프! 창 던지기!
덤벼, 덤벼!
내려간다!
쉴드!
좋아, 이제 타카맨과 일 대일 대결이다! 아우, 왜 이렇게 날아다니는 거야?
뚜시!
아우, 이 녀석 아주 성가시구만.
날아다니면서 싸우는 게 내 전략이라구.
아우, 이 녀석.
날아다니면서 공격!
아우, 도망치지 말고 제대로 하자고! 간다, 뜨시!
어, 아깝다.
<laughs> 타이탄한테는 안 된다구!
이럴 수가. 쥐맨 쉴드 도와줘. 쉴드가 제대로라구. 다카맨 복수다.
타카맨! 아크 원자로 간다!
흐흐, 레이저 찜질이다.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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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갈 수가 없어!
바로 이겨버렸쥬.
아우, 진짜 킹받네. 그럼 나도 복수다!
어, 뭐야? 레이저! 어,
손 한 번 까딱이면 끝이라구!
아, 이런 게 어딨어?
<laughs> 이번엔 타스맨 부대다! 제대로 싸워주마! 마지막 다크 스피커맨! 우리 팀은 이길 준비가 끝났다구!
그럼 우리 팀은 에렉투스 돌연변이 toilet, 그리고 뉴 스왓 하이브리드 toilet, 스왓 돌연변이도 넣어주시고, 좀 강력한 빌탱크 toilet, 그 다음은 쿼드 톱날 toilet. 자, 이제 돌연변이 나와라. 마지막으로 rocket launcher toilet. 자, 이제 우리 팀 준비 완료. 얼굴 한번 봐줘야겠죠? 이번엔 제대로 이겨주지.
과연 이길 수 있을까? <laughs> 덤벼!
점프해서 창 던지기.
어, 어.
타스맨 도망가지 말고 이리 오라고.
아우, 나 혼자 남았다구! 하지만 난 타이탄이야!
뒤에서 계속 공격하기.
너 이리 와!
정면 승부다.
으악, 안 돼!
오호,
스왓 하이브리드 toilet이 이겼잖아.
오, 내가 뭐랬어? 나는 타이탄급이라고. 하이브리드 스왓 토일렛이 혼자 있을 때보다 팀으로 있을 때 훨씬 강한 거지. 이번에도 타이탄을 불러보라고. 내가 꼭 이겨줄게.
뭐야, 타스맨 이겼다고 지금 건방지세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rocket launcher toilet.
타스맨의 복수를 해줄 타티맨이다!
오, 이번에도 이길 수 있을까?
라지 티비맨, 아까 너가 이겼던 건 순전히 운빨이라고! 이번엔 그런 거 안 통해. <laughs>
자, 그럼 하이브리드 스왓팀 대 타티맨 부대, 과연 승자는?
바로 스크린 공격!
창 공격이다!
내가 일 대일 공격으로 하나하나씩 부셔주마! 뜨시!
허허! 다 죽어버렸잖아!
역시 타이탄한테는 안 된다구! <laughs> 꿀잼!
자, 오늘은 시크릿 플레이어님의 꿀잼 애니메이션 우리 친구들과 너무 재밌게 리액션 해봤고요. 자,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아꿈도디.